안녕하세요. 비전봄티비입니다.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 법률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 도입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되었는데요. 문답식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계약갱신 청구권은 일 회에 한하여 행사가 가능하며 이 년은 보장합니다. 청구 행사 기간은 계약이 만료되기 이 개월 이전에 갱신을 요구해야 됩니다. 그럼 묵시적 갱신도 갱신 요구권 행사로 보는지의 여부입니다. 그렇지 않다라고 했습니다. 법 시행 이후에 계약 기간이 만료되는 경우인데요. 이 경우에도 임차인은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임대인은 법 시행 이전에, 그러니까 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전에 제삼자와 계약을 체결했다는 사실을 명시적으로 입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입증할 수 있는 자료는 계약금 수령 입증하고요, 계약서 등을 입증해야 됩니다. 이때도 법 시행 이후에 제삼자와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기존에 살고 있는 임차인한테 계약갱신 요구권이 부여됩니다. 그리고 이 법 시행이 이십 년 십이월 십일인데요. 이십 년 십이월 십일 이전에 갱신 계약을 해서 만약에 임대료를 팔 퍼센트를 증액을 해서 계약을 했다고 하면 임차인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임대료를 조정을 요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임대료 조정이 오 퍼센트 미만으로 조정이 가능하다고 봅니다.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시 임차인은 무조건 이 년을 거주해야 하는지의 여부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고, 하지만 임대인이 통지받은 날부터 삼 개월이 지나야 효력이 발생합니다. 그리고 임차인은 계약 해지를 통보하더라도 계약 만료 전이라면 삼 개월간 임대료를 납부해야 합니다. 임대인의 계약갱신 거절 사유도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. 임차인이 두 번의 연체를 한 경우도 있고요. 고의로 훼손한 경우 또는 임대인의 직계, 존속, 비속이 직접 입주하는 경우도 임대 갱신 거절 사유가 되겠습니다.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시 전세를 월세로 전환할 때는 임차인의 동의가 없이는 곤란합니다.
그리고 법정 전환율은 십 퍼센트와 또는 기준금리 플러스 삼 점 오 퍼센트 중 낮은 비율을 적용한다고 합니다. 현재 금리로 보면 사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적용할 것 같습니다. 법 시행 이전에 집주인이 바뀐 경우 기존 임차인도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까지 계약 갱신을 요구할 수 있고요. 새로운 집주인도 갱신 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십 년 십이월 십일부터 적용되는 개정주택임대차보호법이었습니다. 비전봄티비였습니다.